안녕하십니까, 태양계 지구별의 네티즌 여러분. Welcome to Solar System on the Earth. 유튜브 여러분, 지구촌의 유튜브 여러분, 여기는 대한민국 코리아 충청남도 서산시 서산목장 가는 길에 젊은 초원의 모습입니다. 저희 머신 이곳에 착륙해서 새로 개심사 가는 길 나와 있는 도로에 좌우에 아주 푸른 초록 신록이 평야처럼 광야처럼 펼쳐져 있는 모습을 지금 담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서산의 목장, 서산 목장 개심사 가는 길에 푸른 초원, 젊은 초원의 모습입니다. 저희 스타트렉 우주선 뿅뿅호 지구에 도착해서 서산에서 가장 벚꽃이 아름답다고 하는 문산 벚꽃 마을 서산 사마목장 가는 길에 와 있습니다. 예. 초원이 너무 아름답고 예쁘네요. 꼭 윈도우즈의 무슨 배경화면 같아요. 예. 여기서 이제 핑크 벚꽃의 절정인 문수사로 곧 이륙을 해보겠습니다. 예. 여기는 태양계 지구별의 대한민국 충남 서산시 젊은 초원, 푸른 초원의 모습입니다.